고인에 대한 수사는 구체적인 제보 진술과 증거를 바탕으로 법적 절차에 따라 진행하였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한 조사, 압수, 포렌식 등 모든 수사 과정에서 변호인이 참여하였고, 일부에서 제기한 경찰의 공개 출석 요구나 수사사항 유출은 전혀 없었습니다. 인천경찰청장입니다. 음, 고 이선균 배우 사망에 대한 어, 인천경찰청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고인께서 사망한 점에 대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며 유족분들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인에 대한 수사는 구체적인 제보 진술과 증거를 바탕으로 법적 절차에 따라 진행하였습니다. 시월 이십팔일 일 회 출석 시에는 고인께서 다음번에 진술하겠다는 의사를 밝혀서 구체적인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십일월 사일 조사 이후 추가 조사의 필요성이 있어서 십이월 이십삼일 다시 조사를 실시하였으며, 조사 당시 변호인 측에서 고인의 혐의에 대한 조사 및 공갈 사건에 대한 추가 피해 조사를 한 번에 마무리해달라는 요청이 있었고, 고인의 진술을 충분히 들어주는 차원에서 장시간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심야 조사는 고인의 동의와 변호인 참여하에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이 사건과 관련한 조사, 압수, 포렌식 등 모든 수사 과정에서 변호인이 참여하였고, 진술을 영상 녹화하는 등 적법 절차를 준수하며 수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일부에서 제기한 경찰의 공개 출석 요구나 수사사항 유출은 전혀 없었습니다.
앞으로도 공보 규칙 등 관계 법령을 더욱 철저히 준수하고 인권 보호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나머지 질의응답은 어, 우리 수사팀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